여러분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아침인데요. 편히 주무셨어요? <laughs> 오늘 제가 좋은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요새 경기가 좀 어려우신가 봐요. 많이들 걱정들 하시고 힘들어 하시는데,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화분 포함해서 무조건 삼만 원에 이렇게 많이 드려요. 다섯 개를 드리면서 삼만 원에 보내드리고, 그리고 어, 화분까지 전부 다 보내드립니다. 이런 소식 여러분 기분 좋으시죠? <laughs> 여러분에게 아주 좋은 소식이죠? 그래서 제가 아주 기분 좋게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개가 구성되어 있는데요. 화분을 득템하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손홍기 사장님 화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공방 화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삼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그러면서 택배비는 따로예요. 별도예요. 삼만, 음, 삼만 원에 택배비 사천 원이 붙으니까 삼만 사천 원에 이 아이를 다, 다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시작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득템하세요. 자, 일 번입니다. 어머나, 일 번은 여섯, 일곱 개나 돼요. 어머나, 이렇게 많이 주세요. 이렇게 많이 주시면서 무조건 삼만 원입니다. 대박이죠, 여러분. 일 번부터 대박입니다. 자, 화이트 그리니가 이렇게 깨끗하게 잘 키우셨어요. 화분 좀 볼까요? 화분도 아주 멋있습니다. 자, 그냥 화분이 아니라 요것도 국산 화분인데 세상에 대박이에요. 이런 아이들을 이렇게 세트로 구성해 주시다니. 자, 제가 그냥 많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만 드릴게요, 여러분. 자, 요에는 리틀 뷰티라고 되어 있습니다. 리틀 뷰티. 리틀 뷰티도 다 묵은둥이라서 아주 좋습니다. 자, 보라색 화분이 심겨져 있습니다. 이 아이가 하월야라는 아이인데 요거는 하월시아가예요. 하월시아가. 자, 요렇게 국산 화분이 심겨져 있고 사이즈는요, 빨간 포트만 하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러블리 로즈 오두가 있습니다. 도자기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대박이죠, 여러분. 자, 이 아이는 이름이 없어요. 제가 볼 때는 토리마네시스인 것 같아요. 토리마네시스도 이렇게 사두군생으로 되어 있는데 풀분에 심겨져 있지만 요것도 대박입니다. 다음 사치가 있어요. 사치. 사치 철화 많이 보셨죠? 요거는 쌩얼이에요. 묵은둥이 사치가 있고 이 아이는 어, 릴리패드입니다. 릴리패드. 릴리패드도 이렇게 예쁘게 그린 로즈, 그린 로즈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릴리패드가 이렇게 깨끗하고 예쁩니다. 자, 이렇게 어, 도자기 화분에 심겨져 있는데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에요. 빨간 포트만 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곱 개를 다 드려요. 일 번입니다. 삼만 오천 원에 빨리 데려가세요. 자, 다음 이 번이에요. 이 번은 여섯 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트윈베리입니다. 트윈베리가 이렇게 다글다글 묵어가지고 얼마나 예쁜지. 자, 요런 화분에 심겨져 있고요. 자, 이 아이는 센세이션이에요. 센세이션이 또 삼두군생입니다. 대박입니다. 자, 요런 화분에 심겨져 있고요. 자, 제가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먼로가 있어요. 먼로도 요런 화분. 요거 태경분인 것 같아요, 여러분. 자, 화분도 아주 좋습니다. 하월야 군생입니다. 묵은둥이 하월야 군생이 이렇게 타원형 화분에 심겨져 있고, 이 아이는 아메치스인데 아메치스 외두로 아주 동글동글한 아이가 있는데 화분이 멋있어요. 요거 어, 토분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토분인 것 같기도 하고. 자, 그런 화분에 심겨져 있고, 화이트 그리니가 또 이렇게 아주 잘 키운 깨끗한 화이트 그리니가 요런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어머나, 어쩌면 좋으냐고요. 자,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 요거 데려가세요. 요거 데려가시면 여러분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번입니다. 자, 삼 번입니다. 삼 번 다섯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아이도 하월시아가예요. 하월시아가를 어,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요거는 묵어가지고 이렇게 핑크색을 보여주고 있어요. 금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이 아이는 많이 묵어가지고 이렇게 아주 예쁜 빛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자기 화분에 심겨져 있고요. 자, 이 아이는 슈, 수빙이에요. 수빙. 수빙이 이렇게 예뻐요. 세상에 제가 이 아이를 어, 어렸을 때 데려왔었는데 이렇게 예쁜 모습 못 봤거든요. 이렇게 예쁘게 물드네요. 투명하게, 투명한 핑크색으로 물드는 수빙입니다. 자, 요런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대박입니다. 자, 손홍기 사장님 화분에 심겨져 있는 이 아이는 골든글로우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골든글로우처럼 보입니다. 이름은 없지만. 자, 손홍기 사장님 화분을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자, 다음 페로독스예요. 페로독스 오두군생. 자, 빨갛게 물드는 아이죠. 자, 이런 사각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요거는 빨간 포트보다도 더 큰 사이즈에 있고요. 어머나 세상에, 아보카도 크림. 아보카도 크림이 오두로 되어 있는데 묵은둥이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어요. 전부 다 묵은둥이에요. 매니아분께서 아주 잘 키운 아이들을 정리 차원에서 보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 그냥 선물이다 생각하시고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삼 번입니다. 자, 다음 사 번이에요. 사 번은 여섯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머, 요거 너무 멋있어요. 요거 너무 예뻐요, 여러분. 요렇게 어머 세상에 잘 키우셨죠? 요 이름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 이름 없어도 괜찮아요. 어머, 요렇게 예쁘게 심어놓은 요거 괜찮습니다. 이름 없으면 어때요? 이쁘면 되지. 자, 이 아이는 먼로인데 묵었습니다. 먼로가 아주 소분에 심겨져 있어요. 요거는 빨간 포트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삼두군생의 어, 먼로가 요렇게 자, 다져져 가지고 예쁜 모습을 하고 있고요. 집시입니다. 집시도 오두군생입니다. 세상에 어떡하면 좋으냐고. 자, 요런 화분에 심겨져 있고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사치예요. 사치가 여기서 삐져나가려고 합니다. 얼마나 건강하게 잘 키웠는지. 자, 요것도 도자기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다 화분도 보여드릴게요. 화분 안 봐도 여러분 이거는 그냥 무조건 데려가셔야 돼요. 자, 다음 이 아이는 바닐라비스예요. 바닐라비스가 이렇게 풀분에 심겨져 있는데 묵었습니다. 예쁘죠? 군생이에요. 와, 이 아이가 여러분 기간티아라는 아이인데요. 기간티아가 엘히오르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똑같이 생겼어요. 이렇게 장미처럼 예쁘게 생겼는데 이 아이가 동형종이라서 이제 여름이 되면 오므리고 있다가 겨울 되면 다시 이렇게 활짝 핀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런 아이들 가격이 꽤 있었거든요. 그런데 요런 아이까지도 보내드려요. 대박이에요. 다른 말은 필요 없습니다. 다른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자, 사 번입니다. 다음 오 번이에요. 오 번은 다섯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로가 있습니다. 화분은 그냥 드리는 거예요. 다육이값만 해도 이 가격이 안 됩니다. <laughs> 여러분 어떻게 하면 좋아요? 원종 마리아가 있습니다. 원종 마리아. 자, 다음 화이트 스노우. 요, 요 지금 요 화분들은요, 지금 빨간 포트보다 훨씬 큰 사이즈예요. 창도 있고 이렇게 국민이 묵은둥이가 있고 화이트 스노우 예쁘게 다져져 가지고 색감 좀 보세요. 세상에 이것도 큰 사이즈입니다. 다음 요 아이는 오팔리나입니다. 오팔리나 사두군생 묵어가지고 목대 좀 보세요, 여러분. 롱한 화분에 심겨져 있고 러우 러우 삼두군생이에요. 어떡해요, 어떡해요, <laughs> 세상에 어떡해요. 자, 이렇게 도자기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빨간 포트보다 큰 사이즈 이렇게 다섯 개를 드립니다, 여러분. 오 번이에요. 자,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여섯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실루엣입니다. 실루엣이 이렇게 똑똑하게 외두로 여자 여자하게 심겨져 있고요. 이 아이는 비안트인데 비안트 목대가 얼마나 튼실한지 대박입니다. 와, 세상에 육두군생인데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어요. 자, 요런 화분이, 자, 빨간 포트보다 훨씬 큰 사이즈입니다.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고 똑똑하게 생겼죠, 여러분. 오, 대박이에요. 제가 데려가고 싶습니다. 화이트 그린입니다. 화이트 그린이가 이렇게 풍성해요. 자, 요런 화분에 심겨져 있고, 여러분 다육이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 요거 놓치시면 안 돼요. 그냥 요거는 득템이에요. 자, 컨투어링이라는 아이도 있어요. 요렇게 예뻐요. 세상에 저 이런 아이 없는데, 어머 세상에 정말 예쁩니다. 빨갛게 물들어서. 자, 요런 화분에 심겨져 있고, 자, 요 아이는 후레뉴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아, 요 아이는 오팔리나예요. 후레뉴인 줄 알았는데 오팔리나인데 요것도 손홍기 사장님 화분에 심겨져 있는 롱한 화분이에요. 와, 가격이 있는데 요런 거 세상에 대박입니다. 득템하세요, 여러분. 요 아이는 미인 종류입니다. 미인 종류가 이두로 쌍두로 되어 있는데 요런 화분에 심겨져 있어요. 자, 대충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여러분 이거는 그냥 데려가셔야 돼요. 자, 육 번입니다. 다음 칠 번입니다. 칠 번. 세상에 칠 번은 흑장미 삼두군생이에요. 와, 이게 땅땅하게 아주 잘 키우셨어요. 어머, 어쩌면 좋으냐고요. 세상에 이렇게 땅땅한 삼두군생의 흑장미가 완전 다져졌습니다, 여러분. 자, 뉴 원종 에보니가 있습니다. 손홍기 사장님 화분에 심겨져 있는 뉴 원종 에보니 창이에요. 자, 이 아이가 후레뉴예요. 화분, 요 화분값만 해도 꽤 있을 것 같아요. 어머, 요 공방 화분인데 어머나 세상에 대박이에요. 이런 화분 보내주시기 아까우실 텐데 이 가격에 보내기. 후레뉴가 묵어가지고 이렇게 예쁜 색깔을 보여주고 있는 것 좀 보세요. 쌍두로 되어 있고요. 메비나입니다. 메비나가 지금 자구 많이 나오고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요거는 빨간 포트보다 큰 사이즈입니다. 다음 요애가 누다예요. 누다도 묵어가지고 이렇게 예쁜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분도 예쁩니다. 대박입니다. <laughs> 어떡하면 좋아요. 여러분 빨리 스피드 내세요. 칠 번입니다. 자, 다음 팔 번입니다. 팔 번 다섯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요 아이가 나나오코 미니입니다. 나나오코 미니가 이렇게 예쁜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요것도 공방 화분인 거 아시죠? 자, 그리고 요 아이가 온슬로우인데 제가 말씀드린 게 요런 거예요. 투명한 핑크색으로 물든다는 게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요, 여러분. 묵어가지고 온슬로우가 삼두군생으로 요런 화분에 심겨져 있는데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습니다. <gasps> 세상에 어쩜 좋아요. 요가, 요 아이가 파랑새예요. 파랑새. 오두군생의 파랑새. 오, 세상에 적신군생인 거 아시죠? 자, 요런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원종 아메스트로입니다. 아메스트로가 좀 큰 사이즈에 있는데 어머 세상에 어떡하냐고요. 이 아이들을 삼만 원에 대박입니다. 오만 원도 지금 엄청 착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삼만 원에 보내드린다니. 자, 레티디아입니다. 레티지아도 묵어가지고 이렇게 예뻐요. 수형이 멋지죠. 자, 요것도 어, 아주 멋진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요 도자기 화분도 아주 멋있어요, 여러분. 자, 레티지아까지 해서 다섯 개를 드려요. 삼만 원에 데려가세요, 여러분. 배송비는 별도입니다. 자, 다음 구 번입니다. 구 번도 다섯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바닐라 빈스, 바닐라 비스. 어머, 요 아이가 바닐라 비스인데 바닐라 비스 아닌 것 같아요. 이름 잘못 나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핑크색으로 아주 예쁘게 물, 물이 들어있는데요, 여러분. 요거는 바닐라 비스 아니에요. 뭘까요? 어머 세상에, 메비나인가? 이렇게 아주 예쁜 화분에 심겨져 있는데 여러분, 자, 요거는 제가 이름표 바꾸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예쁜 아이. 오 세상에.
완전 묵어가지고 이렇게 예쁜 색감을 보여주고 있는 아이가 이렇게 예쁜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는 휴밀리스예요. 휴밀리스도 이렇게 투명하게 핑크색으로 물드는 아이라고 말씀드렸죠. 전부 다 묵은둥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예쁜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어요. 요거는 기적이라는 공방 화분인 것 같은데 이 화분도 아주 이쁩니다, 여러분. 화분을 득템하시는 기회고 다육이도 득템하시는 기회입니다. 다른 말씀이 필요 없습니다. 뭐 버클리 금도 있어요. 버클리 금, 사두군생의 버클리 금이 자 이렇게 멋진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고, 와 여러분 이 아이는 양진입니다. 양진, 양진님 요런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어요. 빨간 포트보다는 큰 사이즈, 묵어가지고 빨갛게 물드는 거 보이시죠? 다음 이 아이는 마리아입니다. 그냥 마리아. 이 자구도 나오고 있는 마리아가 있습니다. 자, 요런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는데 어떡하냐고요, 여러분. 대박이죠? 자, 이 아이 놓치지 마세요. 구 번입니다. 자, 십 번입니다. 빨리 들어와서 스피드 내시는 분이 임자입니다. 자, 이 아이는 나나오코미니입니다. 나나오코미니가 손홍기 사장님 화분에 심겨져 있어요. 이렇게 묵은둥이 정말 예쁘게 물들었죠. 세상에 요거 데려가시면 기분 정말 좋아지실 것 같아요. 폴리린제아나입니다. 폴리린제아나. 폴리린제아나가 육 두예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물드는 작은 사이즈, 작은 얼굴로 되어 있는 요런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자, 이 아이는 블루엘프입니다. 블루엘프도 묵은둥이 군생이에요. 자, 요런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떤 말이 필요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자, 이 아이는 원종 자라고사입니다. 원종 자라고사가 오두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멋있는 화분에 심겨져 있어요. 국산 화분인 거 아시죠? 대박이에요. 원종 자라고사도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들었어요. 묵은둥이라서. 다음 이 아이는 에보니입니다. 에보니 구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에보니가 창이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머, 어떡해 세상에 대박이죠. 자, 십 번입니다. 자, 십일 번이에요. 십일 번. 십일 번 이 아이는 트윈베리입니다. 트윈베리가 이렇게 묵었습니다. 와, 세상에 십 도 정도 되어 보이죠? 자, 요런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로망이에요. 로망이 요렇게 물들어요, 여러분. 로망 제가 보라색으로 물든다고 했는데 얼마나 많이 묵었는지 아주 진한 핑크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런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고, 여러분 요 아이는 지금 이름이 없어요. 제가 이름이 없는데 알듯 말듯 이름이 나올 말듯 나올 듯 말듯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들어서 묵은둥이라서, 그런데 요거 손홍기 사장님 화분에 심겨져 있어요. 이름 몰라도 여러분 무조건 데려가세요. 대박인 거예요. 자, 요 아이는 엔젤스핑거라는 아이예요. 엔젤스핑거가 이렇게 어머 조각이 나 있으면서 어머 너무 멋있어요. 이 아이 남성미가 넘치면서 묵은둥이라서 정말 예쁩니다. 자, 요렇게 멋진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자, 다음 요 아이는 오렌지 에보니입니다. 오렌지 에보니, 오렌지 에보니가 또 요렇게 많이 묵었습니다. 요런 화분에 같은 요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자, 요거 다섯 개를 다 드리면서 삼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화분까지 다 드리는 거예요. 자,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의 이 아이는 샴페인이에요. 샴페인도 묵었습니다. 어쩌면 좋으냐고요. 요거 손홍기 사장님 화분이에요. 어머, 큰 사이즈입니다. 작은 사이즈 아닙니다. 이 아이는 펀킨입니다. 펀킨이 이렇게 묵어가지고 핑크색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자, 빨간 포트만 합니다. 이 아이는 플로리디티입니다. 플로리디티도 육두군생으로 묵어가지고 세상에 화분 좀 보세요. 화분이 그냥 아주 싸구려 화분이 아니에요. 자, 이 아이는 로제 금입니다. 어머, 금도 들어가 있어요. 그것도 군생으로. 어머 세상에 <laughs> 어떡하냐고.
자, 저희가 지금 웃음밖에 안 나와요. 자, 이렇게 도자기 화분에 심겨져 있고, 자, 이 아이는 화이트 그린입니다. 화이트 그린이도 자, 요런 화분에서 이렇게 깨끗하게 잘 키우셨어요. 건강한 아이예요. 딱 보면 알아요, 여러분. 이 아이가 활짝 폈습니다. 자, 다섯 개를 다 드리면서 십이 번입니다. 자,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도 다섯 개입니다. 라즈아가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런 화분에, 어머나 세상에, 요런 화분 멋지죠? 큐빅까지 바뀌어져 있는 요런 화분에 심겨져 있는 라즈아가, 또 요 아이는 플로리디티, 플로리디티가 사두군생이에요. 자, 요런 화분에 심겨져 있는 플로리디티, 빨간 포트보다 지금 큰 사이즈예요. 요 아이는 실루엣입니다. 실루엣, 실루엣도 사각 화분에 심겨져 있고, 요 아이 집시인데 요렇게 예쁘게 물들어요. 집시가 정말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어, 세상에 어떡하냐고요. <laughs> 자, 크리스보니가 있습니다. 크리스보니 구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크리스보니까지 해서 세트 십삼 번입니다. 여러분, 제가 너무 즐겁습니다. 지금 이런 아이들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린다는 게 너무 즐거워요. 여러분 빨리 득템하세요. 자, 다음 십사 번부터는 한 개씩 낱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세트 구성해 드렸잖아요. 지금부터는 한 개인데 한 개에 오만 원 넘는 아이들을 지금 삼만 원에 보내드려요. 자, 이 아이는 흑장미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이렇게 큰 사이즈의 흑장미가 여러분 삼만 원에, 삼만 원에 보내드리고 택배비는 있습니다. 다음 십오 번 이 아이는 푸에블라라는 아이, 푸에블라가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세상에 대박이죠. 자, 이 아이 십오 번이고요. <laughs> 세상에 많이 묵어가지고 이렇게, 어, 주황빛을 보여주는 것 좀 보세요. 자, 다음 십칠 번이고요. 십육 번이고요. 십육 번은 하트 모양의 화분이 심겨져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봐야지. 요렇게 하트죠. 요렇게. 근데 요거는 원종 마리아 철화입니다. 원종 마리아 철화가 지퍼식으로 아주 잘 엮여져 있습니다. 자, 이 아이도 삼만 원이에요. 화분 포함해서 삼만 원에 보내드려요. 오만 원이 아니라 삼만 원입니다, 여러분. 자, 십칠 번입니다. 십칠 번은 원종 에보니. 원종 에보니가 이렇게 묵어가지고 정말 예쁘죠. 자, 요거는 도자기 화분이 심겨져 있는데 요거 사이즈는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어 보입니다. 십삼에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어 보여요. 큰 사이즈입니다. 십팔 번이에요. 십팔 번의 이 아이는 주군이라는 아이, 주군, 주군. 와, 이렇게 멋진 아이. 남성미가 넘치죠. 이름도 남성미가 넘치죠. 자, 이렇게 자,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져 있는 십팔 번 이 아이도 삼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자, 플로리디티가 이렇게 묵었습니다. 오두군생의 큰 사이즈의 플로리디티도 이렇게 하나를 드리면서 이런 도자기 화분에 심겨져 있으면서 이 아이를 삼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고요. 자, 이십 번이에요. 이십 번의 이 아이는 킹마리아입니다. 킹마리아. 오, 깨끗하죠. 정말 잘 키우셨죠. 자, 이 아이가 십이 센티미터 포트예요. 자, 이 아이도 삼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고, 자, 이십일 번의 이 아이는 이름이 없는데, 자, 요렇게 아주 예쁘게 깨끗하게 요 자구 나오는 거 보이죠? 여기서 지금 자구 나오는 거 보니까 더 나올 것 같아요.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이제 밑에서 자구들이 많이 나올 것 같은데 뒷 잎장부터 아주 새빨갛게 물드는 그런 아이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이렇게 예쁜 아이, 여기서도 지금 자구 나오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자, 이 아이도 데려가세요. 이십일 번이고요. 삼만 원입니다.
자, 이십이 번이에요. 이십이 번은 미국 마리아입니다. 미국 마리아. 이렇게 새빨갛게 물든 건강한 미국 마리아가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이십삼, 이십이 번이고요. 자, 이십삼 번이에요. 이십삼 번에는 호주 마리아입니다. 호주 마리아. 호주 마리아도 이렇게 묵어가지고 아주 건강한 아이. 자, 이 아이는 조금 작은, 어, 사이즈에 심겨져 있는데 여러분 데려가셔서 큰 화분에다가 다시 식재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아이가 삼만 원입니다. 이십삼 번이고요. 자, 이십사 번. 이십사 번은 이 아이는 블랙킹이에요. 블랙킹이 이렇게 큰 사이즈로 자구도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는데 십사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에 심겨져 있어요. 어쩌면 좋아. 자, 이 아이도 가격 꽤 있는 아이예요, 여러분. 이렇게 큰 사이즈. 자, 이 아이를 삼만 원에 절대로 데려가실 수가 없습니다. 빨리 데려가세요. 자, 다음 이십오 번. 이십오 번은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스페셜 먼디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주 진한 빨간색으로 물들 텐데요. 이 아이는 입장에서 약간 변이가 왔어요. 큰 사이즈예요, 여러분. 자, 지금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자, 이 아이는 물이 빠져줬기 때문에 그래요. 물, 묵은둥이랍니다, 여러분. 이십오 번이고요. 자, 스페셜 먼디고요. 자, 이십육 번. 이십육 번은 크리스 보니라는 아이입니다. 크리스 보니. 크리스 보니가 자구가 지금 여기서도 나오고 여기서도 나오고. 자, 크리스 보니는 제가 볼 때는 크리스마스 아시죠? 크리스마스. 자, 크리스마스의 교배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요. 자, 이렇게 진하게 멋있죠? 십오 센티미터 포트를 넘치고 있는 아이입니다. 이십육 번이고요. 이십칠 번 마디바입니다. 이십칠 번의 마디바, 한염 마디바. 자, 이렇게 아주 잘 컸죠? 자, 이 아이도 십오 센티미터를 넘치고 있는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를 삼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십칠 번. 자, 이십팔 번이에요. 이십팔 번에는 이 아이는 뉴 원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뉴 원종. 아주 큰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포트를 넘치고 있는 큰 사이즈면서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는 아이. 와, 이렇게 꽃대 자구도 있어요, 여러분. 멋있죠? 자, 이렇게 손톱도 보여드릴게요. 포스가 장난이 아니죠? 이 아이가 삼만 원입니다. 대박입니다. 자, 다음 이 아이는 킹 마리아입니다. 킹 마리아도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이십구 번이에요. 자구는 지금 다 나오고 있죠? 자, 손톱이 이렇게 새까매요. 묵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우, 멋있어요. 아주 건강합니다. 땅땅하고 건강해요. 자, 이십구 번이고요. 킹 마리아하고 삼십 번. 삼십 번의 이 아이는 스텔라입니다. 스텔라. 자, 우리 환엽 스텔라는 다 아시죠? 근데 이 아이는 약간 새엽이지만 그래도 완전 새엽은 아니에요. 음, 환엽이 완전 환엽이 아니어서 그런 거지 요것도 아주 예쁜 아이예요. 이렇게 큰 사이즈 스텔라 아시죠? 가격 얼만지 여러분 십만 원 넘잖아요. 근데 여러분에게 삼만 원에 보내드리는 거예요. 지금 다 아이들이 가격 거한 아이들을 여러분께 삼만 원에 보내드리는 거니까 정리 차원에서 보내드리는 거니까 놓치지 마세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가득 채워져 있으면서 자구가 많이 나오고 있는 스텔라입니다. 삼십 번이고요. 자, 요 아이는 삼십일 번이에요. 토파즈라는 아이입니다. 토파즈. 토파즈가 이렇게 환엽에다가 아주 많이, 어, 컸습니다. 큰 사이즈입니다. 자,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포트를 가득 채우고 있는 토파즈를 여러분에게 삼만 원에 보내드려요. 자, 이런 거 놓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자, 삼십이 번입니다. 삼십이 번은 요 아이가 할로윈 철화예요. 할로윈 철화인데, 자, 요 철화도 멋지지만 철화가 아주 잘 엮여져 있잖아요. 화분 가격만 해도 삼만 원은 넘어요, 여러분. 근데 이 화분까지 다 해서 보내드리면서 삼만 원에 보내드리니 여러분 어떻게 하면 좋으냐고요. 자, 화분을 빨리 데려가세요. 득템하는 기회입니다. 이 아이도 아주 멋있습니다. 초콜릿색으로 물드는 아이잖아요. 풍성합니다. 자, 세상에 대박이죠. 요 아이를 삼만 원에 화분까지 포함해서 삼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고요. 어머 어머, 말도 안 돼요, 여러분. 마지막이에요. 번호가 더 있으면 좋겠는데 마지막입니다. 삼십삼 번인데요. 이렇게 큰 사이즈 화분을 같이 드려요. 이 화분값만 삼만 원도 넘겠죠? 그런 이 아이는 마리드 금인데요. 마리드 금 적심군생이긴 해요. 근데 오래전에 적심해가지고 괜찮아요. 적심 자국 그렇게 흉하진 않아요. 이렇게 군생입니다. 마리드금 이렇게 화려하잖아요. 제가 세어볼게요. 둘, 넷, 여섯, 여덟, 구두, 십두. 어머 어머, 어떡해. 십 두가 아니라 여기서 지금 철화처럼 이렇게 나오고 있어가지고 십 두가 훨씬 넘어요. 어떡하지? 어머 세상에, 이 아이를, 이 아이를 왜 삼만 원에 보내드리는지 모르겠네요. 자, 요거는 정말 선물입니다. 요거는 그냥 선, 정말 그냥, 그냥 데려가시는 거예요. 그냥. 자, 놓치지 마세요. 요거 십만 원 정도 해야 돼요. 십만 원도 넘어야 돼요. 이 화분에다가 이렇게 군생은 십만 원도 넘어요. 근데 여러분 삼만 원에 이건 말도 안 되는 가격이니까 빨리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자, 오늘 삼십삼 번까지 번호가 진짜 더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만 삼십삼 번까지밖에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빨리 스피드 내셔야 여러분 거 돼요. 전부 다 묵은둥이에요. 자, 일 년, 이 년 키운 게 아니라 오랫동안 묵은둥이로 아주 예쁘게 키워가지고 물이 아주 예쁘게 들었고, 그리고 건강한 아이들로 보내드리면서 화분도 저렴이 화분이 아니라 다 국산 화분에다가 공방 화분까지 다 섞여져 있습니다. 여러분, 그냥 정리 차원에서 드리는 거예요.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가격이니까 여러분 스피드 내셔서 데려가셔서 행복한 기분으로 행복한 다육생활 하세요. 오늘도 저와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아참 여러분, 오늘 오후 한 시에는요 사장님께서 키우시던 명품 다육이 명품창을 여러분께 아주 착한 가격으로 소개해 드릴 거니까 놓치지 마시고 이따 한 시에도 꼭 들러주세요. 자, 오늘 아, 오전에는 이렇게 국민이를 여러분께 기분 좋은 가격으로 소개해 드렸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사랑합니다. 평안하세요.